안녕하십니까. 자유시장경제 1등 후보 홍준표 페이스북 읽어주는 JP레코드입니다. 아직까지 홍준표의 새 메시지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모두가 숨죽여 기다리고 있지만 아직 새 메시지는 나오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메시지는 경선 결과 발표 하루 전날의 메시지입니다. 한 번 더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메시지 안에는 실질적으로 홍 후보께서 이미 경선 결과를 거의 예상하고 적었던 글이기 때문에 앞으로 향후의 큰 그림이 분명히 들어있다고, 이 메시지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선 결과가 나오기 바로 전날 밤에 올린 메시지입니다. 어떤 결과가 나오더라도 그 결과를 수용한다. 첫째, 이때 이미 저도 예감을 했습니다. 사실은 제가 후보가 되면 다시 신발끈 조여매고 정권교체 대장정에 나설 것이고, 반대 결과가 나오면 하늘의 뜻으로 생각하고, 요 뒷부분이 문제입니다. 경선 흥행의 성공 역할에 만족하고 당을 위한 제 역할은 거기까지입니다. 자, 이 문장에 다시 한 번 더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을 위한 제 역할은 거기까지입니다. 거기. 당을 위한 제 역할은 거기까지입니다. 분명하게 경선 흥행에 내가 적극 협조했다는 것에 별로 도움 준 것 없는 국민의힘당은 여기까지만 내가 도와주겠다. 그 단어가 여기 거기까지입니다. 거기. 여기 이 단어 거기입니다. 이 거기 시점이 전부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마지막 문장에서 더 큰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은 하늘문이 열려야 된다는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저는 이 문장을 읽으면서 아, 경선 결과를 이미 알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예감을 했었습니다. 5,800, 6,000명 정도가 이 메시지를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댓글 200개 정도입니다. 공유가 190개입니다. 도끼가 쓰려 있습니다. 도끼가 쓰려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참 언론의 자유가 좋기는 하지만, 그런데 이런 것들을 걸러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양식 있는 시민들이 해야 될 부분 같습니다. 방금 전 올렸던 저의 유튜브 영상입니다. 여기에 홍준표 복귀 청원 인터넷 난리 났다 제목이었는데 엄청난 분들의 지금 댓글들이 조회수가 만 회밖에 안 되는데 댓글이 550개입니다. 여러분, 이 550개 잠깐만 한번 다 읽어드리지는 못하고, 대표적으로 대의명분 댓글로 도배하여 홍준표 대통령 만들자, 제가 주장한 대의명분입니다. 여러분, 대의명분 우리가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앞에서도 보였듯이 지금 조중동 권력, 그 다음에 대형 유튜버들 권력, 대형 유튜버는 말입니다. 지금 완전히 조선일보 무리들의 세력입니다. 조갑제, 진성호, 거기에다가 진짜 지식으로서는 깜도 안 될 것 같은 뭐의 한수, 이런 분들이 이제는 기득권으로 우리가 싸워야 할 주적이 되었습니다. 참 적을 만들어가는 것은 정말 좋지 않은 방법인데 우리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가 원하지 않아도 적이 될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저 사람들은. 우리가 우리의 신흥 세력, 깨끗한 세력, 빨리 뭉칠 수 있는 어떤 방법을 빨리 강구해내야 되는데 그것을 위해서는 대의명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대의명분. 이분께서 제 말을 다시 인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김명애 선생님. 지금은 우리도 혁명이 필요합니다. 인터넷 혁명, 도배가 필요합니다. 한 분 한 분 다 읽어드릴 수는 없겠지만 너무너무 많은 분들이 여러분 이 작은 유튜버 작심삼일 비디오일기 자그마한 유튜버입니다. 예? 지금 올린 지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았는데 조회수가 만회를 상회하고요. 댓글이 505개입니다. 여러분 대형 커뮤니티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저마저도 우리 홍 대표님의 은총을 받고 있는 겁니다. 지금 홍준표를 응원하는 유튜버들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들은 막 이렇게 자기가 지금 새가 불리한데도 불구하고 나는 뭐 어떻기 때문에 그래도 끝까지 지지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그 어그로입니다. 어그로가 아니고 맞는 말이 아닙니다. 저는 솔직히 홍준표 때문에 이만한 구독자층을 만들었습니다. 그것도 짧은 시간에. 물론 그것은 제 생각과 홍준표의 생각이 거의 같았기 때문에 저는 그냥 자연스럽게 들어왔습니다. 이 인터넷 세계에. 그런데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금요 다른 주변 분들과 대화가 안 됩니다. 홍준표 지지자만이 대화 상대가 됩니다. 여러분 이거 이해하시죠? 여러분 저하고 비슷할 거예요. 많은 친구들이 있어도 이제는 친구가 잘 없습니다. 자유시장경제 1등 후보, 자유시장경제를 신봉하고 그것을 믿는, 이미 알아버렸기 때문에, 예전에는 몰라서 그랬죠. 지금은 알아버렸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너무 잔소리가 많습니까? 이렇게 제가 눈으로 눈팅만 좀 읽으시면 어떻겠습니까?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너무 많고 또 제 유튜브에 오셔서 다시 한번 이 많은 댓글들 좀 자주 읽어주시고 댓글에 좋아요도 댓글에 200개, 100개, 좋아요가 200개, 100개가 예사입니다 여러분. 예, 또 다음 비디오에서 뵙겠습니다. 여러 가지 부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께서 많이 도와주시고 쿠팡 구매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여러분 힘이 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힘을 얻기 위해서는 홍준표가 필요합니다. 홍준표를 우리가 끌어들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홍준표에게 대의명분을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김명애 선생님 글 잘 읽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우리가 홍준표에게 대의명분을 만들어 드려야 됩니다. 이 대의명분 말입니다. 이 대의명분요. 이 대의명분을 국민들이 대의명분 댓글로 도배하여 홍준표 대통령 만들자. 다시 한번 외치겠습니다. 홍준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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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준표. 여러분 감사합니다.